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2003학년도 10월 학평 자연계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에 대하여 지금 2 A-B 벡터 더하기 3B 벡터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 일단은 벡터를 조금 정리하고 시작해 봅시다. 자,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2A 벡터가 되겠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B, 2B 벡터랑 3B 벡터가 만나니까 더하기 뭐가 되겠다? B 벡터가 되겠고 이 벡터의 뭘 구하라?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 일단은 뭐 해야 돼? 2A 더하기 B 벡터부터 구해야겠네요. 그러면 2A 더하기 B 벡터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다가 두 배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4,6이 되겠고요. 더하기 여기 2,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x 성분끼리 계산, y끼리 계산하게 되면 얘는 얼마? 마이너스 2, 얼마? 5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벡터의 성분으로 줬을 때 크기를 구하는 것보다 원점부터 2점까지의 거리가 우리는 그 벡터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원점부터 마이너스 2,5까지의 거리 마이너스 2제곱 4 더하기 5의 제곱 25가 돼서 만족하는 이 크기는 루트 29가 되겠네요. 됐죠? 따라서 간단하게 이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